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워블루스 32카운트 3월 댄스고요 비기너 레벨에 리스타트가 두번 있어요. 스텝 할게요. 섹션 1. 오른발 사이드 하실 때 런지, 리커버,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왼발, 사이드 할때 런지, 리커버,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카운트 1, 2, 3&4 5, 6 seven and e i g h 오른발 포드락 리커버 오른쪽으로 2분의 1턴 하면서 셔플 왼발 포드 스텝 위드 스위 오른발 포드 스텝 위드 스위 포드락 리커버 카운트 1 2 3 and 4 5 6 7 8 s e c t i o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면서 나이트클럽 베이직 스텝 하실 거예요. 왼발 사이드, 비하인드, 크로스 오른쪽으로 위브 스텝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오른발 포드 스텝 왼쪽으로 2분의 1 피버 턴 오른발 포드 스텝 왼발 스텝 놓으시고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카운트 원 2, w o and t h r e n d n d f i n and e i g h 왼발 크로스 시저 스텝. 두개더 크로스. 왼발 사이드 놓으면서 스웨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발 백터치 언와인드턴. 오른쪽으로 4 분의 3턴 카운트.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 and f n and e a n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3월 16 카운트할 때 마지막에 스테이트 체인지 있어요. 3월1 2 3 and 4 5 6 7 and e 1 2 3 and 4 5 6 7 five, six, seven. Step change. Two touch. Restart. One, and four, and e thank you for watching